안녕하세요, 두돌지입니다. 오늘은 조만간 바뀌게 될 호두와 야란 픽업에서 누구를 얼만큼 뽑고 무기를 어떤 걸 가져갈지 여러가지 기준들을 종합적으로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어디까지나 개인적인 추천일 뿐이니 다른 분들 의견도 참고해보시고 좋은 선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먼저 호두와 야란이 둘 다 없다? 그러면 야란을 먼저 뽑는 걸 추천드립니다. 모험 편의성 면에서 성유물 폐지런이나 광성런, 토벌런, 상작강 등등 필드 성능도 너무 뛰어나고 나선 비경에서도 원소 스킬과 궁극기를 통해 원소부여, 데미지, 원소 스킬을 통한 광역 피해, 적에게 빠른 접근, 약간의 몸몰이, 아군 피해 증가 버프, 미쳐버린 파티 범용성 등이 보이는 장신 역해, 넓은 마음 등등 장점이 너무 많아 입이 아플 정도입니다. 물론 호두가 안 좋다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개인 플레이 성향이나 컨트롤에 따라 호불호가 극명한 캐릭터인 건 분명하지만 예쁜 외모와 귀여운 외모 0tier에다가 여전히 메인 딜러 측면에서는 0tier가 맞습니다. 더 하고 싶은 이야기가 많지만 호두가 어떤 캐릭이고 야란이 어떤 캐릭인지는 제 채널의 이전 영상들을 통해 알 수 있으니 참고해 보시고요. 그럼 이제 주제별 추천입니다. 야란이랑 행추 있으면 호두를 꼭 뽑아야 하나요? 아니요, 뽑고 싶으면 뽑으세요. 호두 뽑고 싶은데 야란을 뽑을 계획이 없고 행추가 저돌파인데 뽑아도 되나요? 아니요, 야란 뽑으세요. 호두 뽑는다면 명함밖에 못 뽑을 것 같은데 1돌파 필수인가요? 명함만 뽑아도 괜찮나요? 네, 1돌파 필수는 아닙니다. 강공 점프 캔슬, 강공 대시 캔슬 섞는 것에 익숙해질 용기가 있다면 명함만 뽑아도 됩니다. 야란이랑 호두 둘 다 뽑았으면 무기 뽑을 할까요? 누군가를 1돌파 할까요? 저는 1돌파를 더 추천합니다. 행추가 아직 저돌파라서 행추를 노리실 분들은 더더욱 1돌파를 추천하고요. 물론 이번 호마 약수 무기 픽업도 너무 역대급으로 좋다 보니 의견 차이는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럼 누구를 먼저 1돌파 추천하나요? 저는 호두를 먼저 1돌파 추천합니다. 물론 이것도 개인별로 조금씩 다른데 호두에게 심해 4셋을 준비해주고 있는 분들은 호두 1돌을 더욱 우선적으로 강력 추천합니다. 1돌이 편의성 측면에서 좋을 뿐만 아니라 강공격을 몇 번 더 수행할 수 있는 딜 증가 측면에서도 이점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 심해 4셋이 아니라 최근에 돌지님 호두 가이드 영상에서 도금 4셋도 추천하셨는데 도금 4셋이나 마녀 4셋 2, 2세트 쓰는 사람들은 1돌파가 손해인가요? 아니요. 무조건 심해 4만 1돌이 좋다는 게 아니라 호두 1돌은 다른 별자리에 비해 완성형 돌파자리이기 때문에 추천합니다. 호두 안 뽑고 야란 뽑을 건데 야란 1돌 필수인가요? 아니요, 필수는 아닙니다. 재래화를 사용하면 몬스터가 존재하는 상황에서 야란 1돌파처럼 원소 스킬을 두 번 쓰기 때문에 1돌파를 간접 체험할 수 있습니다. 물론 재래활이 야란 사이클이랑 잘 안 맞는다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는 재래활이 주는 이 스킬 두 번의 원충 입자와 모험 편의성 측면을 너무 높게 보기 때문에 재래활로 참을 수 있으면 참는 걸 추천드립니다. 물론 몬스터가 없는 상황에서 이 스킬을 두 번 쓰지 못하는 게 너무너무 불편하면 야란을 1돌 하시면 됩니다.
호두 1돌 vs 호두 호마랑 야란 1돌 vs 야란 약수 어떤 걸 추천하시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전용 무기는 캐릭터가 세팅을 편하게 하기 위해 뽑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호마와 약수는 호두와 야란에게 적용했을 때 성격이 좀 다릅니다. 둘 다 범용성 측면에서는 매우 우수하지만 호마는 호두를 위해 뽑았을 경우 세팅을 편하게 할 수 있지만 약수는 야란을 위해 뽑았을 경우 페부알이나 재래화를 쓰는 경우와 비교했을 때 원충 문제가 발생하기 때문에 1돌을 할 필요성이 생깁니다. 그래서 일단 호두의 경우에는 내가 성유물을 통해 호두 스펙업을 해줄 시간과 노력을 충분히 드릴 수 있다면 다른 좋은 무기로 참으시고 1돌을 먼저 노려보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야란의 경우에는 1돌을 먼저 할 경우 원충 문제를 해결하면서 모험 편의성까지 좋아지기 때문에 1돌을 먼저 노려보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럼 호두 1돌과 야란 1돌을 했으면 호마 vs 약수 어떤 걸 추천하나요? 이것도 개인별로 조금 다르긴 한데 먼저 호마와 약수를 쓸 수 있는 캐릭터가 호두나 야란 이외에도 본인에게 있는지 확인해보고 뽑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번 무기 픽업이 아무리 좋아도 누군가는 호마를 노리다가 약수를 먹고 누군가는 약수를 노리다가 호마를 먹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물론 누가 쓸 수 있는지를 제외하고 성능 측면에서 따져봤을 때는 솔직히 호마창을 약간 더 추천드립니다. 저의 개인적인 추천에 대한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1순위 야란 명함, 2순위 호두 명함, 3순위 호두 1돌, 4순위 야란 1돌, 5순위 호마, 6순위 약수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네요. 근데 그러면 이 우선순위를 모두 만족하고 무기나 돌파를 추가로 한다면 뭘 더 추천하나요? 저는 야란 돌파를 추가적으로 하는 걸 권장드립니다. 돌파 효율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핵심 돌파인 2돌, 4돌, 6돌을 목표로 뽑아가시면 되겠습니다. 미카랑 데이아 픽업이 좀 더 끌리는데 호두 야란 픽업 때 조금이라도 손대고 싶다면 어디까지 추천하시나요? 일단 야란 명함은 반드시 확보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호두를 안 뽑을 거면 야란 1돌만 하고 호두를 뽑을 거면 3순위까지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호두와 야란 픽업 어떻게 할지 정리해봤습니다. 기타 궁금한 것이나 좋은 의견 있다면 댓글로 정중하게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